집에서 담근 조선간장으로 맛있는 맛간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검정콩하고요, 멸치똥 깎는 거 한 컵, 대추 10개, 다시마 8장, 요거는 통후추, 그리고 빨간 고추, 그리고 북어 대가리 요렇게 필요해요. 요거는 검은 색을 내기 위함인데요. 없으면 안 쓰셔도 됩니다. 요리할 때 왜 좀 까만색 나면서 진간장 같이 그렇게 색깔이 나면 또 예쁘잖아요. 희덕스그디한 거보다. 그래서 넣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다시마 한 8장 정도 사각 잘랐는 거 하고요. 집에 흔히 있는 재료 이용하시면 됩니다. 냄비에 물을 2리터 넣어주고요. 나머지 준비한 재료들을 모두 냄비에 담아주시면 돼요. 통후추는 백후추 쓰셔도 되는데 저는 흑후추가 있어 가지고 한 10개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콩 종이컵 기준인데 조금 한 컵 안 되게 넣었어요. 끓이는 시간은 한 30분 정도 끓여줍니다. 중불 정도로 해서 팔팔 끓여주세요. 너무 오래 따리면 뿌연 물이 나와서 안 된다고 해요. 집에서 담근 조선간장은 짜봐가지고 여러가지 요리할 때 넣을 수가 없잖아요. 요렇게 해 놓으시면 모든 요리에 다 사용 가능하고 엄청 건강에도 좋은 간장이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30분 정도 달였는데요. 요게 한 6컵 정도 나오거든요. 종이컵에 6컵에 지락물 요거 한 컵 넣어줍니다. 종이컵 기준이에요. 지락물 한 컵 넣어주고요. 또 여기다가 인삼조청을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요. 인삼조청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집에 있는 일반 조청이나 물엿을 사용하면 돼요. 그 인삼조청을 넣어주면은 간장의 냄새를 잡아주고 효능이 엄청 더 좋아진다고 해요. 물론 인삼을 넣으니까 좋아지겠죠. 그러면 요거를 조청이나 이제 물엿을 8큰술 정도 넣어줍니다. 물엿보다는 조청을 넣으면은 또 여기 깊은 맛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감칠맛하고. 근데 저는 명절 때 들어온 인삼이 있어 가지고 인삼을 그냥 한번 넣어 볼게요. 썰어서 그냥 넣어 보겠습니다. 다 끓이고 나서 냄새가 아마 많이 나나 안 나나 한번 볼게요. 아, 맞다. 참, 건더기를 건져내고 해야 되는데 깜짝이 잡았네. 모르고 여으순간에 조금 따리다가 꺼낼게요. 집에 보험 설계사분이 상담하러 오셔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깜짝이 잡았네. 인지라도 건지냈으면 됐지, 맞지? 그지? 죄송합니다.
요래 가지고 좀 약간 걸쭉할 때까지 따라주세요. 숟가락이 여기 왜 따르면 와 약간 걸쭉무리할 때까지 불을 조금 아주 중약불로 해가지고 따라주면은 돼요. 보시면은 이것도 제가 지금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좀 많이 나왔다 갖고 걸쭉하게는 걸쭉하게 됐어요. 근데 너무 많이 졸이는 것 같다. 그지야? 뭐 됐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지야? 농도가 됐는 것 같아요. 예전에 어디 보니까네 시중에 파는 맛간장이라든지 뭐 진간장 이런 게 그렇게 뭐 건강에 좋지는 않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나마 집에서 이렇게 조선간장으로 육수 내 가지고 이렇게 맛간장 만들어 갖고 뭐 졸임이나 뭐 요리할 때 넣어서 먹으면 엄청 좋겠지. 아이고 막 100세까지 팔팔하게 살겠다, 그지? 으쌰 으쌰 그러면서 요 부 갖고 내가 맛을 한번 볼게. 맛이 어떤가. 맛간장 만드는 방법이 엄청 많던데 제가 또 여기저기 보다 보니까 TV에 방송된 게 어느 유명한 요리사분이 이렇게 만들어서 맛간장 해서 드시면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 올려드립니다. 보통 집에서 진간장으로 맛간장을 많이 만드는데 요거는 집간장으로 맛간장을 만든다고 해가지고 조금 특이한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만들어 봤어요. 굉장히 맛있겠죠? 요거 제가 아까 집간장 한 컵을 넣었잖아요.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까 부은 계량컵에 한번 부어 볼게요. 딱 한 컵 나왔어요. 제가 집간장 한 컵 부었는데 딱 한 컵 나왔네요. 집간장은 보통 정말 짜잖아요. 맞죠? 짜은데 요거는 맛이 어떤지 궁금하죠? 맛을 한번 볼게요.
아주 맛있어요. 진간장, 맛간장, 양조간장 절로 가라예요. 엄청 맛있는 맛인데요, 이게. 너무 맛있어요.
인삼 냄새 전혀 나지 않고요. 짠맛도 완전히 짠맛이 아니고 은은한 단맛이 나면서 짠맛이 나는 게 진간장, 맛간장 뭐 이런 다른 간장으로 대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회원님들 오늘 건강한 맛간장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자, 항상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